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주호쌤입니다. 주호쌤, 제가 반곱슬인데 어깨에 살짝 넘는 정도로 잘랐는데 머리 말리면 진짜 너무 많이 뻗쳐서 자갈치가 되는데 음, 고데기도 잘 안 먹고 매직하면은 안 그러나요? 그리고 매직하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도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요. 어, 일단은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요. 기장이 긴데 뻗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뻗치는 부분이 한쪽만 좀 많이 뻗치지 않나요? 네, 일단은 요거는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모류가 한쪽으로 자라요. 대부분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대부분 자라고 열 명 중에 한 분이 반대로 자랍니다. 근데 시계 방향으로 자라는데 이 넘어가는 부분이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려는 성질이 있고 된다, 이렇게 뻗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이제 매직하면은 해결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근데 매직하고 나서도 다른 어, 스타일링이나 이런 뭐 tassel cut 스타일링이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매직하고 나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다이슨 드라이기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훑어주는 거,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뭐 드라이기 안 하고 드라이 안 하고 뭐 다른 간단한 방법 없을까요? 라고 여쭤보시면은 모류를 잘 말려주시는 방법이 없죠. 모류를 어떻게 잘 말리냐, 이제 여성분들이 파마했을 때를 예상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머리를 같은 C컬이어도 앞으로 숙여서 말리기만 하시면은 이제 안으로 살짝 안기는 허그펌이나 C컬펌, C컬펌이나 J컬 정도 차분한 느낌 나오고요. 아무리 C컬펌이어도 내려서만 말리는 게 아니라 뒤로 돌려서 말리면은 웨이브가 나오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꼿꼿이 서서 말리는 게 아니라 살짝 숙이셔서 앞으로 차분하게 말려주시면은 그런 자갈치처럼 휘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될 것 같지만, 근데 너무 많이 휘면은 이 정도로 말할 정도로 많이 휜다면은 매직하는 게 맞습니다.